어제 밤에 주무시면서 혹시 꿈을 꾸셨어요? 예. 예. 사람이 잠을 자면 다 꿈을 꾼대요. 꿈을 꾸는데 이제 기억이 나는 꿈도 있고 또 기억이 가물가물한 꿈도 있고, 어떤 꿈은 아주 하루 종일 살아가는데 기분을 굉장히 좋게 하는 꿈도 있고, 어떤 꿈은 하루 종일 기분을 찝찝하게 하는 아, 그런 꿈도 있습니다. 오늘 지금은 이집트라고 하는데 아, 구약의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어요. 어디요? 애굽. 애굽. 근데 애굽의 바로 왕이 꿈을 꿨어요. 근데 꿈은 꿨는데 그 꿈이 뭔 꿈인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애굽이 그때는 미국처럼 큰 나라였기 때문에 아주 용하다는 사람, 점술가, 박수들 다 불러다가 이 꿈 좀 해석해달라. 근데 몰라요. 밥맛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에, 밥맛이 없지요? 에, 배고프신 모양이다 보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밤도 밥도 밥맛도 없고 잠도 안 오고 너무 고민스러워요. 그런데 그 애굽 나라의 감옥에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다 같이 요셉, 요셉, 예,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요셉이 감옥에 갇혔는데 그 바로 왕의 두 신하도 요셉과 함께 같은 감옥에 갇힌 거예요. 그런데 이 바로 왕의 두 신하도 꿈을 꿨는데 또 역시 꿈이 뭔지 몰라. 아침에 보니까 얼굴빛이 해가지고 고민하고 있어요. 왜 도대체 왜 그러냐. 야, 어젯밤에 꿈을 꿨는데 이 꿈이 뭔지 모르겠다. 나한테 얘기해봐라. 내가 꿈을 해석해 줄게. 그랬더니 실질로 꿈을 얘기했는데 사흘 후에 그 꿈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다시 애굽 나라의 술 맡은 관원장, 음식을 담당하는 요즘 말하면 뭐라고 그러지요? 주방장, 뭐 셰프라고 하나? 아, 셰프. 예.
그게 복직됐어요. 들어갈 때 요셉이 나 여기 오게 갇힐 만한 일은 하나도 한 것이 없다. 그러니까 당신이 복직하면 왕한테 나 얘기 좀 해줘가지고 좀 여기서 나가게 해달라 간척을 했어. 근데 옛말에 어디 갈 때 다르고 나올 때 다르다 그러지요? 그치요? 에, 그래요. 이 년 동안 잊어버렸어요. 근데 바로왕이 또 꿈을 꾸니까 이 사람이 왕이요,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을 한번 불러보십시오. 나도 꿈을 꿔서 해석을 못했는데 그 사람이 해석해 주는데 그 꿈대로 이루어졌으니까 한번 데리고 와보십시오. 그러니까 바로왕이 신나가지고 빨리 요셉을 불러오라고 왔어요. 수염도 깎고, 저도 오늘 수염 깎고 왔거든요. 그래서 수염도 깎고 이발도 막 했죠. 그죠? 머리가 깨끗하게 보이죠? 네, 이발도 하고 그러고 왔어요. 바로왕이 야, 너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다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술에 감동된 게 아니고 뭐에 감동됐어요? 하나님의, 다시 하나님의 영, 성령, 네, 성령에 감동된 사람. 내 꿈을 얘기할 테니까 좀 맞춰봐라. 해석 좀 해달라. 내가 이것 때문에 밥맛도 없고 잠도 안 오고 죽겠다. 한번 얘기해 보십시오. 당신의 꿈은 하나님이 해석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 바로왕의 꿈이 뭐냐면 칠 년 동안 풍년이 들어요. 풍년이 들어서 곡식이 굉장히 많아진다는 거예요. 그럼 사람이 곡식이 많으면 어떻게 하지요? 흥청망청 먹고 그러잖아요. 근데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풍년이 끝난 다음에 흉년이 칠 년 동안 또 찾아올 거다. 근데 흉년이 얼마나 큰지 이전에 있었던 칠 년 풍년은 기억조차 못할 정도로 큰 흉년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여, 이 흉년 동안에 살려면 칠 년 풍년 동안에 거둬들인 곡식을 오분의 일씩 걷어서 각 성읍에다가 저장해 두십시오. 그러면 칠 년이 와도 애굽은 굶주려 죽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빨리 이 곡식을 잘 관리할 수 있는 총리를 세워서 그것을 관리하게 하십시오. 그러니까 몇 년 묵은 거? 에? 몇 년 묵은 채증이?
칠 년이요? 십 년이요? 십 년이요? 예. 여기가, 여기 하는 거 보니까 다음에 노래자랑 대해서 잘하실 것 같아요. 예. 근데 누구 말이 맞는지 모르겠어. 사모님은 십오만 원이라고 어떤 분은 이십만 원이라고. 아마 또 보태주실 모양이에요. 예. 근데 여러분들은 보니까 다 은혜가 좋고 여기서 부르는 찬송이 좋고 노래가 좋지 돈은 안 좋은가 봐. 그치요? 어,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러니까 이 바로왕과 신하들이 무릎을 치면서 야, 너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어디서 찾겠냐? 여러분, 우리나라에 박사들 많을까요? 적을까요? 엄청 많아요. 지식 있는 사람도 많고 오늘 보니까 몸찬양 또 그 다음에 뱀 풀려 부는 사람 너무너무 많은데, 그치요? 애굽 나라에도 신령한 사람이 굉장히 많았겠죠. 그치요? 근데 아무리 지식이 있고 박사고 용하다고 해도 그 꿈을 해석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꿈은 하나님이 주신 꿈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만 해석할 수 있어요. 근데 요셉이 뭐 했다고요? 다 같이 요셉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해석을 해, 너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디서 찾겠냐? 내가 오늘 너를 애굽의 총리로 삼겠다. 하도 인장반지를 딱 빼가지고 요셉에게 끼워주고, 야, 내가 너, 너보다 높은 것은 이 보좌밖에 없다. 앞으로 네 명령이 없이는 수족을 놀릴 자가 없을 것이다. 그때부터 이 요셉 애굽의 총리가 돼가지고요, 성에서 칠 년 동안 풍년이 든 곡식을 오분의 일씩 다 거둬들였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목포에 가면 뭐가 있죠? 에? 아, 유달산도 있고 또 뭣도 있어 또. 노적봉. 노적봉. 아, 여러분 목포에는 뭘 노적봉 있죠? 에, 노적봉. 여기 보면 노래도 막 한가닥 잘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이게 각 성마다 곡식을 저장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칠 년이 풍년이 끝난 다음에 흉년이 찾아오는데 얼마나 곡식이 하나도 안 되는지 몰라요.
그런데 애굽은 칠 년 풍년 동안에 다 준비했잖아요. 그러니까 창고를 풀어서 곡식을 나눠주고 나눠주고. 그런데 그것을 모르는 애굽의 주변 국가들은 다 굶어 죽는 거예요. 모든 나라들은 다 준비하지 못해서 굶어 죽는데 애굽에는 곡식이 풍성해서 칠 년 육 년도 능히 감당해 나갈 수 있었다. 그런 말씀.
이따 갈 때에 그거예요.
오늘 여기 보니까 어르신들이 많이 계셔요.
가야지.
어르신들이. 아까 찬양하면서 우리 어머니는 구십삼 세셨는데 우리 어머니는 구십일 세. 구십일 세. 근데 연세 드시니까 이 아랫도리랑 온몸을 힘은 없는데 이분 힘이 있어. 이분 있어갖고 밤새도록 얘기해도 이게 모르잖아. 그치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어렸을 때 그 시골에서 있었던 일을 한번 엄마 이거 있었지. 그러면 이거 있었지 한번 여쭤보면 한 시간이에요. 그 얘기가. 그리고 또 이제 얘기 끝날만 하면 엄마 이거 있었지 그러면 또 한 시간이에요. 몸만 살아있어요? <laughs> 근데 무슨 말씀 드리려고 하냐면 오늘 이 애굽이 칠 년 풍년에 그냥 막 잘 됐다고 먹고 마시고 쓰고 준비하지 못했다면 나중에 칠 년 육 년 다 어떻게 했어요? 굶어 죽어요. 다 죽어요. 다. 우리가 이제 백 세 시대라고 하는데 사실상 칠십 넘어가면은 그때부터는 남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보면 연세, 여, 운동하러 가보면은 연세 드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셔요. 거의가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이 와요. 장래에 건강하게 사시기 위해서 운동도 하고 그 다음에 저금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뭐 또 해요? 연금도 들고 그래요. 우리가 이제 인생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인생의 연수는 수고와 슬픔뿐이니 신속히 날아가나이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왕년에 다 한가닥 하셨던 분들이지요. 예, 지금 연세가 이제 드셨어요. 이제 얼마 사실지 몰라요. 우리 어머니 그런 말씀하셔요. 겨울에 이제 겨울 되면 이게 뭐라 그럴까, 그 겨울엔 밖에 못 나가시잖아요. 나가시면 미끄럽기도 하고 잘못하면 낙성하시면 큰일 나니까. 그래서 야, 잘 들어가 하고 이제 만나서 얘기하다가 봄에 이제 날씨가 풀리잖아요. 그래서 나가서 보시면 지난 십이월에 만났던 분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서 그분 어떻게 됐냐 하면은 세상 떠나셨다고. 그런, 그런 거예요, 그거. 예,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중요한 것은 그런 말씀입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칠십, 팔십, 구십, 백 세 좀 노년에 평안하게 사시기 위해서 준비하는 것처럼 이제 이 세상 끝나면 어디가 있어요? 천국과 지옥이 있어요. 우리가 노년의 편안한 삶을 위해서 건강을 준비하셔야 되고, 그래도 호주머니에 조금 용돈 나가셔서 국수 한 그릇이라서 사드실 수 있는 용돈도 준비하셔야 되고 그러는데, 이제 우리가 죽으면 끝이 아니잖아요. 끝일까요? 끝이 아닐까요? 그럼 뭐가 있어요? 아, 예, 예. 뭐, 뭐가 있어요? 천국이 있어요. 천국이 있어요. 우리 할머니가 어떤 분이셨냐? 우리 외갓집은 아주 예수 잘 믿어가지고요. 아주 다 복을 받았어요. 진짜 복을 받았어요. 우리 외당수도 뭐 다 교장이시고, 그 다음에 우리 형님이 뭐 지원장 지내셨고, 다 외갓집은 예수 잘 믿어가지고 잘 됐어요. 근데 우리 이 친갓집은 우리 할머님이 무당했어요. 무당. 예, 예, 무당, 무당 알지요? 예. 그래서 제가 조금 더 키가 클 수 있었는데 우리 할머니가 무당하시는 바람에 키를 못 컸어요. 그래가지고 쌀 팔 오면은 한 대박을 이렇게 가지고 촉 꼽아놓고 이제 비는 거예요. 이렇게. 그지요? 예. 무당 예수 잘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그래도 제가 그때가 신학교 때니까 막 우리 할머니 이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 너무너무 많이 했어요. 근데 놀랍게도요, 참 기적이요, 기적. 아니, 그분이 무당하셨기 때문에 할렐루야가 뭔지도 모르셔요. 그치요? 할렐루야가 뭔지도 모르시고 세례반 세례가 뭔지도 몰라요. 그런데 돌아가시기 전에 할렐루야 이렇게 두 손 들어 할렐루야를 찾으시고요. 그 다음에 저한테 야, 나 세례 받고 싶다 그래요. 우리 목사님 모셔다가 세례도 받았고요. 그 다음에 제 손 붙잡고 야, 너 때문에 내가 천국 가게 됐다고. 그건 기적이잖아요. 그치요? 예. 여러분, 한강이 없으면 한강이란 이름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한강이 있기 때문에 한강이란 이름이 생겼어요. 그치요? 예, 우리 목사님이 이름이 뭐지요? 박종진이요. 종진. 박종진. 아마 저하고 이렇게 가족 따지면 우리 아저씨빨 되는 것 같아. 우리는 숫자고 아버지는 종자고 할아버지는 규자니까, 아, 그렇다고 저한테 아저씨라고 하는 거야. 그렇죠?
근데 이 박종진 목사님이 계시니까 종진이라는 이름이 생긴 거예요. 그렇죠? 다시 말하면 천국이 있기 때문에 천국이란 이름이 생긴 거고, 그 다음에 지옥이라는 곳이 있기 때문에 지옥이라는 이름이 생겼어요. 만약에 천국과 지옥이 없다면 이름을 생길 필요가 없잖아요. 예, 반드시 천국은 있다. 다 같이 반드시 천국은 있다. 다시 한번 반드시 천국은 있다. 천국이 있다면 지옥도 있네. 예, 있어, 있어. 천국이 있기 때문에 천국이고 지옥이 있기 때문에 지옥. 우리가 천국에 가기 위해서 우리가 부지런히 준비하셔야 되는데 뭘 준비하셔야 되느냐? 거기는 준비할 게 없어요. 그거는 예수만 믿으면 천국 가는 거예요. 다 같이 예수만 믿으면 천국 간다. 뭘만 믿으면요? 예수만 믿으면 천국 가요. 아까 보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거 너무너무 잘하시대. 한번 해볼까요? 예, 그래 한번 해봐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그 다음에 이건 빨라야 되겠네 이게. 예, 삼 장 십육 절은 이제 이게 충청도식으로 만들 거야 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거기에 뭐가 빠졌어요? 다시 누구든지 누구든지 여기는 신분이 높은 사람이든 낮은 사람이든 많이 배운 사람이든 못 배운 사람이든 관계없어요. 누구든지 예수만 믿으면 어디 가는 거예요? 천국 가는 거예요. 다 같이 아멘. 여러분 이 땅에 사시는 동안 건강하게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건강이, 건강. 예. 예? 예, 맞아요. 건강해. 건강하게 사시고, 그 다음에 애헌교회, 그죠? 여기에 불러주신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특별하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를 통해서 예수 잘 믿으시고, 그리고 어디 가야 돼요? 천국. 우리 한번 다 옆에 분들 인사, 우리 꼭 천국 갑시다. 한번 인사하세요. 이렇게.
천국 갑시다.
혹시 여기에 야, 너 천국 가면 나는 안 갈란다, 그런 사람 없지요? 예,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하도 원수, 왼수지가 아니라 네가 천국 가면 나는 안 간다 막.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다 같이 예수 잘 믿고 천국 가자. 예, 여러분 집을 반석 위에 져야 돼요? 모래 위에 지어야 돼요? 반석에. 근데 모래 위에 집을 짓기는 쉬워. 잘 파지고 물도 가깝고. 근데 비바람이 한번 치면 무너져요. 예, 반석을 잘 깎아서 여러분 건물 지을 때 그냥 짓지 않아요. 이렇게 이게 파들어가잖아요. 막 박으다가 철컥 하고 밑에 반석이 걸려야 거기다 빌딩을 세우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무너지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인생을 반석 위에 세워야 되는데 반석이 뭐냐? 예수 믿는 것이 반석이고, 그리고 예수의 말씀대로 사는 게 반석이에요.
아멘. 아멘.
어렵고 힘들어도 말씀 잘 지키고 살면 우리 인생이 어디에 세워지는 거예요? 다 같이 반석. 예, 반석 위에 세워지는 거예요. 예, 아멘. 아, 너무 좋네요. 여러분 공부하는 때도 때가 있고 그 다음 운동하는 때가 있는데 예수 믿는 건 때가 없어요. 언제든지 누구든지 예수를 믿기만 하면 모두가 어디 가요? 천국에 가요. 예, 오늘 애굽에 칠 년 동안 풍년 들었을 때 그것 가지고 준비하니까 육 년 동안 산 것처럼 여러분 지금 연세가 얼마 되실지 모르지만 지금부터 예수 잘 믿으셔서 꼭 천국에 가서 영원히 사는, 아픔도 없는 것이고 속상한 일도 없는 것이고 고통도 없는 것이고 죽음도 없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것이 천국인데 우리 다 천국 가는 거예요. 한번 크게 천국 가자, 천국 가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친구 따라 오셨든 아니면 어떤 이유에 오셨든 다 예수님 만나 구원받게 해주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천국에 가셔서 영생을 누리는 모든 사람들, 모든 어르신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여기서 예수 믿고 구원받으실 뿐 아니라 이제 나아가서 나 같은 사람 많이 전도해서 함께 천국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